네, 먼저 이 자리를 어, 마련해 주신 씨지브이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에이아이 공모전을 소개시켜 드릴 거냐면 어, 바로 이공이오 APEC AI 영상 콘텐츠 공모전입니다. 날짜는 이십오 년 구월 일 일부터 구월 이십이 일까지 어, 작품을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원래 십 며칠 날 마감이었는데 일주일 더 연장이 됐어요. 왜냐하면 더 많은 작품을 공모하기 위해서죠. 어, 그렇다면은 아마 경쟁도 굉장히 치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공모전의 특징은 제가 봤을 때는 상금도 있지만 어, 이게 나라에서 하는 거고 뭔가 국가에 기여할 수 있는 공모전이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정말 저 같은 경우에도 아, 이 공모전은 꼭 참여하고 싶다. 어, 그런 생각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APEC AI 영상 콘텐츠 공모전에 지금 참여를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제가 이제 좀 뒤늦게 어, 이 공모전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어, 저는 뭐 지금 많이 늦었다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작업을 하면서 지금 어, 잠깐 멈춰진 상태예요. 왜냐면 작업을 계속 막 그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뭔가 방향성이 어, 잘못, 이 작품의 방향성이 잘못 가고 있는데 계속 작업을 하다 보면은 다시 어, 돌아와서 어, 잘못된 부분 더 작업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작업을 할 때 좀 일찍 시작은 해요. 그리고 기획에 시간을 더 많이 투자를 하고, 그리고 어, 영상을 시작 단계부터 진행을 하면서 그 단계에서 제가 아는 지인분들, 분들한테도 이렇게 보여주면서 어, 피드백도 좀 받아요. 예, 피드백을 받지 않으면 제가 어, 내가 원하는 영상을 만들어서는 이 공모전에 당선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대중성과 작품성을 같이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작업을 하면서 어, 가까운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피드백 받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가족이 제일 좋겠죠. 가족. 근데 이거를 작품을 객관적으로 봐주면 좋은데 가족, <laughs> 가족은 거의 다 보면 그냥 건성건성 얘기하죠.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좋아. 아니면 그게 뭐냐, 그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 작품을 보고 어, 제대로 좀 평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 공모전의 내용을 좀 보면은요, 어, 접수 분야가 있습니다. 접수 분야가 어, 제시된 주제로 제작한 에이아이 영상 콘텐츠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제시된 정해준 주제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냥 어, 제목만 보고 내, 내 생각에 그냥 추상적으로 만들면 큰일 나죠. 그래서 이 공모전의 내용을 잘 파악을 하시고 전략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정말 첫 단추를 잘못 끼게 되면 나중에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이런 공모전들을 좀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어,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뭐 팁도 좀 드리고 제가 작업했던 것도 좀 공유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또 도와드릴 거고, 저 또한 어, 같이 작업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어, 모여서 같이 이렇게 어, 자료도 공유하고, 특히 에이아이는 혼자 작업을 하기 때문에 같이 이, 이런 분야에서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분야가 다른 사람한테 이 얘기를 하기가 좀 힘들어요. 대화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면서 같이 발전하는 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 분야가 있고 이 분야가 있어요. 일 분야는 영상 일반, 영상 일반 중에서도 미디어 아트가 있고, 어, 단편 영화 등 오 분 내외, 최소 분량 이 분 이상. 아, 그러니까 최소 분량은 이 분 이상이 돼야 되고 오 분 내외로 하고 있어요. 근데 오 분 좀 넘어도 괜찮다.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뭐 사 분에서 오 분 정도가 좀 적당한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왜냐면 대상 작품을 주는데 이 분짜리 조금 초과해서 나왔다? 그러면은 조금 뭔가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 시간이 좀 짧으면. 근데 뭔가 조금 시작, 시간도 어, 충분히 할애하면서 작품성이 있다 그러면 그 작품의 점수를 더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사 분에서 오 분 정도로 어, 제작하시는 거를 어, 제 생각에 그렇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 분야 보면 K-팝 스타일 뮤직비디오, 예, 삼 분 내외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그 음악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분 삼십 초, 뭐 삼 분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삼 분 내외로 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최소 분량 일 분 삼십 초 이상. 예. 그래서 최소 시간하고, 어, 최대 시간에, 어, 가급적이면 최대 시간에 좀 맞춰주면서 너무 초과하지 않, 않도록, 그 너무 길면은 또 작업도 쉽지가 않고, 어, 나중에는 줄이는 작업을 해야 돼요. 불필요한 것들을 좀, 어, 좀 잘라내고 다시 좀 보완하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너무 길면 또 좋진 않아요.
그래서 뮤직비디오는 노래에 맞게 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노래 시간에 따라서. 예. 그리고 공모 주제. 공모 주제는 한국 문화의 재해석을 통해 보여주는 지속 가능한 미래. 한국 문화의 재해석을 통해 보여주는 지속 가능한 미래. 어, 지금의 그 한국 문화를 어, 재해석하고 그거를 나중에 미래지향적으로 이렇게 보여줘, 보여줘라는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보면 대표적인 게 이제 케데헌이잖아요. 예. 케이팝 데몬 헌터스. 네, 워낙 그 빅히트를 쳤기 때문에 어, 누구나 다 그렇게 접근을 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요 공모 주제에 대한 어, 내용을 잘 파악하시면서 어, 기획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공모 소재가 있네요. 공모 소재는 어, APEC 핵심 가치와 한국 고유 문화를 연계하여 세계적으로 재해석한 작품. 아, 참 이거 어려워요. 어려워. 근데 그 밑에 보면은 APEC 핵심 가치가 연결, 혁신, 번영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그 세 가지 키워드를 어, 잘 어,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스토리를 거기에 맞게 연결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고유 문화, 어, 예시로 신라 전통 설화, 역사, 경주 문화유산, 뭐 한글, 민속놀이 이렇게 순으로 돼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경주에서 열리니까 경주는 또 신라잖아요. 그러니까 신라와 경주, 그리고 거기에 있는 문화유산을 활용해서 어, 소재를 가지고 어, 스토리를 만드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응모 자격 보겠습니다. 응모 자격 보면은 어, 자, 응모 자격 보면 지원 대상이 만 십팔 세 이상의 모든 창작자, 예, 미성년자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해외 참가 가능이라고 했지만 해외 참, 참가자들이 얼마나 이렇게 그 우-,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재해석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겠어요. 근데 거의 다 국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가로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 개인 또는 최대 사 인 이하, 어, 팀장 포함 팀 단위 응모 가능 이렇게 돼 있네요. 음, 그쵸. 에이아이는 거의 그 혼자 작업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 저는 혼자 작업을 해요. 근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빈틈이 있더라고요. 예, 뭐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혼자 하다 보니까 빈틈이 많이 생겨요. 근데 그 빈틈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어, 만나서 같이 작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대신에 이제 스토리나 그런 뼈대는, 어, 제 위주로 가야겠죠. 예, 그렇지 않으면 뭐 진짜 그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이 사람 저 사람 막 이렇게 하면 너무 충돌 생기면 어, 작품이 좀 힘든 여정이 될 것 같고, 어, 감독이라는 게 왜 있습니까? 한 명이 총대를 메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총대를 메고 어, 그 내 약간 그 틈을 채워줄 수 있는 어, 그런 분들이 한두 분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최대 사 인 이하라고 돼 있는데, 어, 약간 그 여러 명에서 한다 그러면 정말 실력가들이 모여서 하면 좋은 작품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laughs> 실력이 비슷비슷하면 다 에이아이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인원이 많다고 좋은 작품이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혼자 할 수 있고 자기를 좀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틈, 팀 응모의 경우 응모 작품에 대한 권리를 해당 팀이 보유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결국엔 저작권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이 권리를 다 가지고 있느냐. 그러니까 혼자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예. 여러 명 작업하면 또 이제 어, 상금도 나눠야 되고, 예, 뭐 있지만 어, 혼자 작업하면 어, 그런 문제가 다 해소가 되겠죠. 어, 근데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팀으로 작업하고 뜻이 맞는 분들과 어, 작업하고 대신에 초기에 어, 협의를 미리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작업 끝나고 뭐 수, 수상이 됐을 때 어, 그러면은 뭐 서로 얘기를 안 했다 그러면 이게 일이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어, 공모 작품 시작하기 전에 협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원 조건. 어, 지원 조건은 주제와 소재를 포함한 영상 콘텐츠 제출. 아까 이제 주제와 소재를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꼭 그 주제와 소재를 어, 컨셉으로 잡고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컨텐츠 제작 시 유의미한 에이아이 사용 필수 및 관련 증빙 서류 제출. 아, 증빙 제출 필수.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작업하던 그 에이아이에서 뭐 화면 캡처를 해서 보내달라고 한다던가, 어, 뭐 에이아이에서 뭐 결제한 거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캡처해서 고, 그 첨부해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증빙 제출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다른 사람이 작업한 거를 이렇게 쓰지 않았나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장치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렇게 해도 뭐 그게 확인할 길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작품 규격, 규격 어, 일 분야, 일 분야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일반과 미디어 아트라고 되어 있는데, 영상 일반은 단편 영화식이라고 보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분 전후로 작업을 하시는 거고, 미디어 아트는 말 그대로 이제 그 에이아이 가지고 그 예술, 막 그 뭐랄까 예술이라고 하니까 좀 쉽진 않은데, 어, 뭔가 이제 그 보여주는 거에서 형상화를 막 정말 신기하고 막, 어, 그 그런 굉장히 심오한 의미가 담겨 있고 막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디어 아트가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감각 있으신 분들은, 어, 도전해 볼 만하다. 근데 나는 스토리에 강하다. 그러면 영상 일반 단편 영화 쪽으로, 어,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분야 보면 케이팝 스타일 뮤직비디오라고 돼 있는데, 케이팝 스타일 뮤직비디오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음악도 에이아이로 작곡과 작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 그 노래를 만들고 거기에 맞게, 어, 뮤직비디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식의 그 에이아이로 뮤직비디오를 만들면 되겠죠. 음, 그리고 영상 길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오 분 내외. 근데 사 분, 사 분에서 오 분 사이면 적당하지 않을까. 또 삼 분이면 또 짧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충분히 그, 어, 영상도 많이 보여주면서 불필요한 것들은 좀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분야, 예, 이것도 이제 노래 길이에 맞춰서, 어, 뮤직비디오는 제작을 하시면 되니까 일 분 삼십 초에서 삼 분 내외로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해상도인데, 해상도는, 어, 풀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어, 일구이공 일공팔공이죠. 예, 그래서 그 비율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자체가 포케이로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포케이로 나오기 힘들고, 어, 최소한, 어, 풀에이치디 사이즈에 맞춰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제작 방식은 제시된 주제를 기반으로 에이아이 사용, 자율적인 영상 콘텐츠 제작. 에이아이를 꼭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리고 제한사항이 있어요. 제한사항은 타 공모전에서 수상작 또는 공개된 작품 제출 불가. 아, 그 영상의 클립이 어디서 나갔다던가 그런 게 이제 중복이 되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특히 APEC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어, 다 창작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저작권이 있는 뭐 케데몬, 케데헌의 그런 캐릭터를 막 활용하는 하는 것보다는 어, 조금 창의적으로 어, 새롭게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통의 뭐 어, 호랑이를, 호랑이와 까치가 이제 캐대언에 나오긴 했지만 그거를 다시 캐릭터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난 내가 만든 캐릭터로 약간 변형을 시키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전통 동물이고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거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그 대신에 그 디자인을 좀 바꿔서 어, 좀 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디자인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 개인 팀 분야의 중복 지원이 불가능하며 한 개의 작품만 제출 가능이라고 돼 있어요. 예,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한 개만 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미풍양속을 해치는 등의 컨텐츠 제출 시 선정평가 제외될 수 있음. 뭐, 어, 뭐 담배를 핀다던가, 뭐 너무 좀 옷을 어, 야하게 입는다던가 그런 거 좀 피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너무 이제 정치색이 <laughs> 들어간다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런 것만 좀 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작권에 관련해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저작권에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있다면 그런 거 좀 빨리 찾아서 그런 거는 어, 가급적 피해서 어, 본인이 정말 에이아이에서 창작을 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시상 및 선정 규모인데, 시상 규모가 총 육천만 원이에요. 육천만 원. 어, 그리고 총 편수가 열여섯 편. 네. 그래서 내역을 좀 보자면, 어, 영상 일반, 영상 일반에는 어, 한 편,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한 편이 천만 원이죠. 근데 이제 영상 일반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내러티브가 있는 스토리가 있는 어, 영상과 그 다음에 미디어 아트를 선택해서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거를 말씀드린 거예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영상 일반에서는 어, 최우수상 네 편이 또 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대상이 안 되더라도 최우수상이나 우수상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상은 정말 어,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고 운이 되게 또 좋아야 돼요. 예, 운도 좋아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뭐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최우수상이나 우수상 또 열 편이잖아요. 예, 우수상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 시작할 때, 어, 크게 좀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뮤직비디오도 마찬가지로, 어, 대상 한 편 천만 원이고, 그 다음에 각, 어, 이제 오백만 원씩 주어지고, 우수상금은, 어, 이백만 원 해서 이렇게 금액이 나와 있네요. 음, 그리고 제작 지원은 뭐 국산 에이아이 라이선스 비용 지원. 네. 이 국산 에이아이 라이선스 비용 지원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에이아이 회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회사들을 좀 이용을 해달라 이거예요. 근데 저도 이제 뭐 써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그 사실 우리 영상의 퀄리티는 결국엔 에이아이가 좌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사람이 하는 부분도 있지만 에이아이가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떤 에이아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도 좀 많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국내가 좀 쉽진 않지만, 어, 뭐 영상이나 이미지 생성하는 거 말고 예를 들면 뭐 번역기라든가 이제 네이버 거를 많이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피티 같은, 어, 뭐 류툰 같은 것도 있고 뭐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사용을 하면서 우리나라 것도 좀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제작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까 그래서 선착순 백 명에게는 뭐 일 인당 최대 십만 원 상당의 크레딧 지원한다고 하니까 요것도 한번, 어, 작업을 하시면서 신청해서 써보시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신청 및 접수인데요. 어, 접수 기간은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오늘이 구월 구일이니까 에, 뭐 십삼 일 정도 남았는데, 이게 마지막 날 제출하려고 하시면은 위험해요. 그리고 또 오전 열, 오전 열한 시잖아요. 이건 무조건 칼입니다. 이거 뭐, 뭐 십 분 늦어가지고 뭐 이게 봐달라고 하면 절대 안 봐줘요. 그러니까 하루 전에 제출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십이 일 날 마감이다. 그러면은 뭐 밤 열한 시일 수도 있고 오전 열한 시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준비하지 마시고 무조건, 어, 마감 하루 이틀 전에, 이틀 전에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죠. 왜냐면, 어, 이틀 전에 이제 자, 그 접수를 하려고 하다 보면 꼭 한두 개가 뭐 수정할 게 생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시간도 포함을 해서 이틀 전까지, 어, 제출하시는 거를, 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출물이 공모전 신청서도 있고요. 신청서도 거의 뭐 이게 급하게 쓰면은 안 되니까, 그래서, 어, 삼 일 전에는, 삼, 사 일 전에는 시-, 신청서 작성하고 영상 기획서도 좀 작성을 하고, 그다음 본편 이제 최종 수정할 때까지 작업을 해서 어, 마감 이틀 전까지는 최소한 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좀 계획을 잡고 달력에 일정표를 작성을 하면서 어, 제출을 하시면 어, 좋은 작품이 완성도 있게 나올 수 있다. 근데 너무 급하게 하시면 있잖아요. 나중에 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미리미리 어, 시간을 좀 길게 잡고 어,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선정 방법이 있네요. 선정 방법. 이거 되게 중요하죠. 예심 서면으로 이제 음, 평가를 하고 어, 본심은 발표 평가를 통해 고득점 순으로 수상작을 선정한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복잡한 거예요. 이게. 이게 예심 서면이면은 저희가 이제 아까 제출한 거를 다 제출하고 영상물 제출해가지고 거기서 그 자체에서 이제 심사위원분들이 어, 예심을 몇 개 작품을 이제 추릴 거 아닙니까? 추리면은 그걸 가지고 또 본심에서 발표 평가를 하네요. 이걸 기획을 어떻게 했고 이걸 어떻게 했고 취지가 어떻게 됐고 이런 거를 다 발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표 평가는 아, 이게 여기서 또 변수입니다. 이게 얼마나 또 준비를 하느냐. 이게 영상은 잘 만들었는데 발표를 준비를 안 했다? 그럼 점수가 좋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영상도 잘 만들어야 되고 발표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전에 비엠더블유 그 에이아이 공모전에 어, 참여를 한번 했었는데 거기서 어, 예선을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작품으로 이제 그 최종 그 수상이 될 줄 알았는데 다시 주제가 바뀌면서 어, 본선을 다시 또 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예선 때 에너지를 다 쏟고 다 아이디어를 다 했는데 다시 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예선 때 어, 좀 미비했던 분들은 이 주라는 시간을 주니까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잘 만드셔가지고 이제 저는 거기서 조금 에너지를 많이 조금 소비를 해서 혼자다 보니까 어, 그래서 혼자가 그땐 좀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발표까지 한다 그러니까 발표 때는 제가 또 망쳤어요. 그냥 대충 준비하고 했어요. 왜, 왜냐면 영상으로 평가를 하면 되지 굳이 발표까지 내가 이렇게 설득을 시켜야 되나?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고 평가를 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이런 발표 평가는 어, 정말 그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어, 요거 발표 평가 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심 발표 통과 기준 칠십 점 이상으로 되신 분들이 한해서 이렇게 발표도 하니까 그분들 중에서 이제 수상작을 발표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가 기준이 어, 주제 부합성 이십오 점, 컨텐츠 독창성 이십 점, 에이아이 활용도 이십오 점, 기획의 완성도 삼십 점. 음, 그러니까 이, 이걸 어떻게 기획을 하게 됐는지 그 취지, 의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영상은 그 보면은 알잖아요. 근데 영화 보는데 뭐 발표하고 극장에서 개봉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어, 이게 정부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좀 어, 다른 공모전하고 좀 다르다라는 거를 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그 기획을 잘 해야 되겠죠. 처음에 그냥 어, 제작부터 내가 갑자기 아이디어 떠올라서 막 하시면 나중에 이게 가다가 이제 그 본인이 그 자신과 무언의 합의를 하면서 <laughs> 영상이 나중에는 어, 좀 뭐라 그럴까요? 힘을 점점 잃게 돼가지고 어, 완성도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기획하는데 어, 육십, 칠십 퍼센트를 투자를 하시고요. 모든 기간에. 예. 그리고 기획이 그렇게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제작에 어, 삼, 사십 퍼센트만 투자해도 금방 만듭니다. 예, 속도가 붙습니다. 기획에서 문제될 것들까지 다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술술 넘어가는데, 기획도 안 하고 대충 하고 제작 들어가잖아요. 하다 고치고 하다 고치고 어 이게 뭐지, 이상한데, 이렇게 되다 보면은 계속 가다가 어, 방향이 이상하게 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기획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내준 주제 부합성 잘 어, 보신 다음에 어, 기획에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어, 내 작품은 좀 어, 다른 작품하고 좀 다르다, 그런 독창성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에이아이를 어떻게 이제 독창성에서 이렇게 활용하면 그게 독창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활용도나 독, 독창성이나 이제 비슷할 것 같아요. 그 에이아이를 활용을 해가지고 독창성 있게 만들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잘 준비하시고, 어, 또 본심 발표 평가 때는 어, 또 약간 좀 바뀌네요. 어, 주제 부합성 이십오 점, 컨텐츠 독창성 이십오 점, 에이아이 혁신성 이십오 점, 작품 완성, 완성도 삼십 점. 어, 예심 때는 기획의 완, 완성도였는데 작품의 완성도를 이제 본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어, 이 작품은 정말 본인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런 과정을 좀 거치면 어, 자연스럽게 트레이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작품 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어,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요. 어, 저도 마찬가지로, 어, 이 공모전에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작업이, 어, 진행이 되었는데 지금 마지막 그, 어, 엔딩 작업을 어떤 메시지로 이렇게 끝낼까 지금 그런 고심 때문에 지금 잠깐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멈춰 있는 시간 동안 좀 고민도 하고, 어, 좀 머리를 좀 비우고, 어, 좀 뇌 좀, 좀 휴식을 좀 주면서, 어, 아직 좀 시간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어, 삼, 사 일 후부터 다시 이제 후반 작업을 좀 준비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번, 어, APEC AI 영상 콘텐츠 공모전 처음이라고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하시면 다음 공모전에는 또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번 공모전에 한번 참여를 해보시고, 어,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AI육각형, 어, 시청해주신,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지나가시는 <laughs> 분들, 예, 보시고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앞으로 이런 앞으로 에이아이 공모전은 계속 이제 꾸준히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도 이, 이 공모전을 하나하나 보면서 저도 참여를 하고 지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을, 어, 약속하면서 오늘, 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